어떻게? 뭐 꼬치로 가, 갈비로 가?
두 개 하나 가자, 두 개 하나.
어?
양꼬치 두 개랑 갈비 하나.
거기다가 저기 꿔바로우도 하나 하고.
응. 술은? 소주?
양꼬치인데 꼬량주 가야지.
아, 고량주?
응.
소자 아니면은.
아니야, 중짜 가야 돼. 내가 볼 때 소자 갖다가 부족한 거보다 중짜 가야 돼, 진짜로.
아, 중짜? 아, 고량주 진짜 좀 빡세지 않아?
아니, 둘이니까.
아, 그래?
사장님, 양꼬치 두 개에 갈비 하나, 꿔바로우랑 꼬량주 중짜도 주세요.
근데 이거 해?
응, 해야지.
뭐야? 이거 소금이야 이거야? 난 이것만 해.
난 찌란이야, 나도. 어.
나 무조건 이거야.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한테 선물 하나 줘야 되나?
뭔 선물?
사장님, 맥주도 하나 주세요.
맥주 왜 시켜? 배불러.
아니, 그냥 이거는 선물이다 생각하고 받으면 돼. 신세계를 하나 뚫어줄게, 내가.
못 먹잖아, 너.
형이 좀 그 갈증을 해소시켜줘, 나의 그. 아, 진짜 부럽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잔 하나만 있으면 돼. 예. 아, 부럽다.
뭐야, 왜.
야, 오이리. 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또 소맥이랑 또 다르네.
부럽다.
아, 응?
아, 연맥을 할 수 있는 남자.
와, 아니 이게, 아, 그러니까 뭔가 소맥은 이렇게 맥주랑 뭔가 이렇게 섞여가지고 같이 친구가 돼서 딱 들어가는 느낌인데, 연맥은 서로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따로 들어가는 느낌이네.
어때? 근데 그 거침이 내 여기를
아, <clears throat> 특이하네.
한 번 더 할 거야?
응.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아, 이거 넘칠 것 같은데? 치면 바로 이렇게.
아니, 형 젓가락 줘봐, 형 거.
어. 그냥.
아, 이게 확실히 꼬량주는 먹으면 바로 좀 확 올라오는 것 같아, 그냥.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주시면 돼요. 아, 숯이 좋네.
이거 딱 보니까 그거야.
뭐.
사장님, 이거 연탄 100탄이죠? 응.
아, 아니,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뭐 이런 건 기본이지.
뭔가, 뭐지?
나 공구건설과.
아니, 건설과에서 이게 숯을 어떻게 알아?
현장에서도 추울 때 드럼통 같은 데다 숯 같은 거 떼어놓거든.
아, 그냥 다 연결이 돼 있네.
응.
그래서 너가 머리 숱도 많은 거네.
숯은 없어.
숯 어디 갔어?
일로 갔지 뭐.
야, 탄다, 탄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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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올릴 정도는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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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랑 그럼 교체해줄게, 사이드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짜샤에 이거는 뭐야, 이거는? 도대체 뭐로 만드는 거야, 이거? 호박 아니면은 뭐 약간 단무지 이런 느낌인데.
원래는 자차인데 착채인가 그 중국에 그러니까 배추 같은 거 있어. 그거 그냥 절여가지고 장아찌 같은 거야. 얘랑 똑같은 거지 뭐.
이런 걸 어떻게 하냐고 너가.
아니, 그냥 뭐 다 아는 거지.
그거랑 건설 거랑 뭔 상관이야?
양꼬치집도 건설로 만들어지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사실은 뭐.
하루 다 연구네. <coughs> 어?
똑바로 첫입 먹을 때 기침 안 하는 사람 못 봐서.
이거 왜 기분이 안
이거 하나, 이건 해도 되겠다. 이거 해, 형.
그래.
나도 이거 한번.
왔다 갔다 해.
네.
이거 예, 사이드로 빼고 이거.
게를 더 이쪽 안쪽으로 위치시켜.
그러니까. 예.
해.
아유.
와.
아, 이거 세다.
아니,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그 도수가 그 도수인 거 아니야? 속에 들어갈 때 한 40도 정도 뜨겁다.
와.
네. 뭐야, 소자 시켰어. 큰일 날 뻔해. 으아. 이렇게 오랜만에 먹으니까 싸가지가 아주 제대로 없어졌네.
사이드로 이쪽 빼고 이거 올려봐. 아니 다 완전 사이드. 그 저 올려. 남은 거 다 올려. 마음대로. 담타?
아, 담배 하나 피자고?
한번 담타? 어.
응.
마시고? 아, 그래. 아.
응.
잠깐만.
에이씨.
에이씨.
아이씨.
아이.
막 올리고 간 건데, 이거.
이것도 이거 탄다.
아.
이거 처음에 양꼬치 어릴 때 먹을 때는 이 기계가 없었어.
진짜로?
기계가 없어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올려놓고서 막 이제 이쪽 익으면은 이제 반대로 돌려놓고 돌려놓고 해가지고 중간에 막 담배 피러도 못 가고 이제 먹으려 그러면 한쪽은 이제 익었는데 안 돌려놓은 쪽은 이제 막 안 익고 막 뭐 뭔지 알지?
그러면 사실상 졸라 귀찮은 음식이었네.
그치?
계속 여기 붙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계속 이거를 닭꼬치 그 돌리듯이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 거야.
와.
안 그러면 이거 제대로 이제 맛있게 못 먹는 거지 이거. 내 생각에는 엄청 잘 되는 양꼬치집 그런 거보다 이 기계 만든 사람이 돈 제일 많이 벌었을걸?
와, 그러네.
생각해봐. 대한민국에 양꼬치집 몇 개야? 그리고 그 양꼬치집에 테이블 수가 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한 집당 테이블을 평균 10개로 잡으면 몇 개냐고.
대한민국이 아니고 중국 생각해봐. 인구가 12억이야.
14억, 14억, 14억.
14억. 그럼 얼마야? 그거 그냥 10,000원씩만 받아도 얼마야?
중국 사람들이 또 양꼬치 좋아할 거 아니야. 우리나라보다 더 좋아할 거 아니야.
좋아하겠지. 어.
그리고 약간 대만이나 그런 나라에서도 양꼬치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기계만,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장사 뭐 응? 민철이 뭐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기계를 개발을 해야지 떼돈을 버는 거라니까? 생각을 달리 해야 돼.
그러면은 약간 그런 거 어때? 막 이렇게 숯에 구워 먹잖아. 숯에 라벤더 향이 나게 작업을 쳐. 그러면 나갈 때 페브리즈도 안 뿌려도 되고 오히려 옷에서는 꽃 냄새가 나는 거야.
미쳤다. 아니 그러면은 오케이. 조용히 해야겠다. 이런 얘기할 때. 이 말하면은 숯에서 응? 라벤더 향이 나잖아. 그러면은 서로 막 연기 나 이렇게 피하잖아. 그게 아니고 자기 쪽으로 막 연기 더 맡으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하겠네.
오히려 연기를 원하는 그게 오는 거야.
집에서도 원래 숯으로 뭐 이렇게 뭐 요리를 할 수가 없잖아. 근데 이게 라벤더 향이 나면은 돼지갈비 이런 거 먹을 때 라벤더 숯 사와 그러면서 숯으로 해가지고 막 돼지고기 먹고 막 그럴 수 있겠네.
이거는 뭐 숯의 혁신. 내가 이거 특허 그거에 형 이름 같이 넣어줄게.
공동으로?
응.
그러니까 너가 약간 이런 게 좀 의리도 있고 너가 확실히 뭔가 있다니까? 그런 건 어때? 내가 보면서 딱 영감을 떠오른 거야.
어.
네가 아까 꿔바로우로 자르는데 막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자르면서 한 조각 막 세 조각씩 이렇게 내는 거 보고서 가위 날이 5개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한 번 딱 자르면 5개로 딱 잘리는 거야. 이거 한 번 잘랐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형 조용히 얘기해. 미쳤네.
아이씨.
꿔바로우뿐만이 아니고 뭐 삼겹살, 갈비.
살짝 약간 우리 걸 귀 기울이는 것 같다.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생각을 못 해낼 거야. 모든 고기용 가위를 형이 개발한 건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김치 같은 것도 딱 한다 자르면은, 그리고 좋은 게 뭐냐, 일괄적으로 딱 잘리잖아.
그래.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
같은 간격으로 딱 자르잖아. 개 나이스인데 진짜.
이거 형 할 때 나 이름 넣어줘야 된다. 어?
어? 뭐?
아이씨.
뭐가?
아니 같이 한 걸로 개발할 때 지금 같이 있었잖아.
근데 이게 또 왜냐면은 친한 거랑 일은 또 공사는 또 약간 구분이 돼야 되거든. 아니 진짜로 나중에 동업하면은 너랑 나랑 사이도 안 좋아지고 막 그런, 아니 그런 게 있어 아무튼. 어떻게 옥수수 하나 가 어떻게?
시원한 걸로 아니면 온면으로.
아 무조건 무조건 따뜻한 거.
사장님 옥수수 온면도 하나 주세요.
아니 근데 양꼬치랑 고량주가 잘 어울리네.
다 그 이유가 있는 게 중국 음식들이 보통 다 느끼하잖아.
응.
그걸 이제 제일 잘 잡아주는 게 꼬량주인 거야.
아,
막 느끼하려고 하는데 얘가 느끼하지 마, 느끼하지 마. 막 싸대기를 갈기니까 애들이 이제 오케이 안 느끼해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건설이랑 고량주 그거랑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그 고량주 만드는 공장이 있을 거 아니야.
응.
그거 다 건설로 <clears throat> 짓는 거야.
아, 다 그냥 하나로 이어져 있네.
그리고 이름도 약간 측량, 고량 이렇게 같은 계열이야.
좀만 조금만 조금만 따. 아! 아, 예.
에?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약간 짬뽕 스타일이네.
특이하네. 그러네. 특이하네. 젓가락으로 해.
국자를 준
아니, 이거 면은 젓가락으로 해야지. 그거 뭐 국자로 하고 있어.
이걸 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면 떠질 수 있는 국자를 개발하는 거야.
괜찮네. 여기에 뭐 갈고리 같은 거 해가지고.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아, 근데 그건 넓잖아. 근데 요거는 훨씬 더 잘게 해가지고 탁 면 딱 올리게.
이거는 내가 개발한 거야.
아니지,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지금 뜨면서 생각난 거지.
말은 내가 했잖아.
아니 나 진짜 이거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었다니까 원래 집에.
난 92년도부터 생각했어. 너 93년도에 태어났잖아.
형 해.
아, 뜨거워. 아, 이것도 맛이 있네.
확실히 면이 옥수수면이랑.
옥수수면 소화도 잘 되잖아. 밀가루랑 달라서.
아, 그래? 네.
응.
아, 씨.
야, 국물 있다.
약간 짬뽕 같은 느낌이야.
응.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예, 이거 계산해 주세요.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아, 외국인이시구나.
네, 화표.
很好吃，多少钱？
99,000元。
卫生间在哪里？
出门左拐。
아.
谢谢。
너 중국 어디서 배웠어?
나 학교에서. 谢谢，再见。
谢谢，再见。
예.